안녕하세요, 홀리샷의 김대원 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 스윙을 소개하고 저 혼자 즐겁게 노는 스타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일단 칠 번 아이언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저도 제 스윙을 볼 기회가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싫어하는 게 있어요, 제 스윙에서. 그게 뭐냐면 테이크백에서 안쪽으로 빠져요. 근데 제가 저거를 고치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해봤는데 고치려고 하면 스윙의 감이 완전히 사라집니다. 공이 진짜 말도 안 되게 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저걸 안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필드에 갔을 때 보니까 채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좀 close stance를 쓰더라고요. 페이드를 치려고 분명 페이드 스탠스를 섰는데도 불구하고 스퀘어에 가깝게 제가 공을 쓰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음, 인지를 한 뒤부터 제 느낌에는 항상 조금 오픈 스탠스를 쓰려고 어, 하면서 어드레스 세팅을 합니다. 그랬더니 딱 스퀘어로 돌아오더라고요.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테이크백이 확실히 안쪽으로 빠져요. 저는 이게 싫더라고요. 어쩔 수가 없어. 제가 이거를 고치려고 아무리 해봐도 안 되고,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다운스윙에서 약간 바깥쪽으로 떨어지는 느낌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 손의 위치가 좀 먼 느낌이 좀 드네요. 이 저의 몸과. 그래서 여기 공간이 좀 크게 보이는. 그래서 제 스윙의 장점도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테이크백이 안쪽으로 빠짐에도 불구하고 저는 top 모양이 생각보다 잘 나오는 편입니다. 그리고 어, 저는 이 하체 움직임, 이 트랜지션 때 하체 움직임이 옛날부터 타고났습니다. 이게 저희 누나랑 되게 비슷하거든요. 이 장점을 잘 살려서 제가 스윙을 한번 교정을 해볼게요. 어떤 걸 교정을 해볼 거냐면, 이 백스윙에서 내려올 때 팔을 조금만 더 안쪽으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out-in 스윙 교정했던 그 레슨에서 사용했던 것처럼 저도 이 팔을 가슴과 딱 밀착시켜서 꽉 문다는 느낌으로 같이 사용해서 스윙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조금 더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딱 좋아요.
아이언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드라이버는 드로우 연습하고 이제 필드 나가서는 페이드를 더 많이 치는 것 같아요. 희한하게 페이드를 연습하고 페이드를 치면 엄청 깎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언과 똑같이 약간 드로우를 친다고 생각해 볼게요. 좋은데요? 와우. 오케이. 확실히 이 top에서 물어주는 동작을 하면서 이 top에서의 시간을 조금 더 잡아주는 것 같아요. 와우. 아이언보다 더 똑바로 가.
투어로 가셔야 돼.
<laughs> 너무 좋은데? <laughs> 너무 좋은데?
오, 훨씬 낫다, 스윙.
훨씬 낫다. 그죠? 네.
그러니까 약간 드로우로 연습을 하고 필드 가서 페이드를 쳐야겠다.
음, 그렇죠.
페이드를 연습을 하면 슬라이스나 풀 샷이 나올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 혹시나도 그 페이드를 주로 주 구질로 삼고 하시는 분들은 너무 페이드만 연습하지 마세요. 저희 누나도 페이드 구질인데 페이드만 연습하다가 크게 한번 혼나가지고, 어차피 저도 필드 나가면 페이드를 더 많이 치거든요. 그러니까 드로우 연습을 하면서 뭔가 스윙의 타이밍을 지켜볼게요. 자, 이렇게 오늘 제 스윙을 좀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리고 보면서 교정하는 시간을 좀 가져봤는데 어떠셨나요? 저는 제가 제 스윙 보고 이렇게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구독자분들이 늘어나면 라이브를 통해서 조금 더 이런 자리를 많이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홀리샷의 김대원 프로였습니다. 여러분 모두 홀리샷 하세요.